하나, 둘, 셋. 식탐먹고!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식탐먹고의 준.
식탐먹고의 탱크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내가 뭔지 알겠다.
호호.
이게 저번에 보니까 권현정 아나운서가 수암시장 가갖고 소고기를 먹더라고.
아, 봤어요. 너무 이쁘게 먹어서 별로야. 식탐이 전혀 안 느껴지더라고요.
아, 근데 내가 봤을 때도 너무 예쁘게 먹어가지고 그게 진짜 먹방이 될 수 있는 거지.
맛있게 먹는지 뭔지.
내 참 이게 판단이 안 서갖고 내가 오늘 PD님한테 쫄라가지고 우리도 시장 한번 가자.
아, 보여줘야지, 보여줘야지.
그래가지고 우리가 온 시장이 지금 어디냐면 맛있는 게 뭔지 한번 내가 한번 개박살 한번 내보겠습니다.
맛있게 먹는 게 뭐다. 한번 결정을 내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가시죠. 가보겠습니다.
지금 우리 지금 시간이 이래가지고 <laughs> 배고프다 지금.
배고프다. 아, 뭐 먹어야 되는데 뭐가 되노?
뭘 먹어야 되는데, 아, 신정시장에서 제일 맛있는 걸 찾아야 되니까 이게 참 어렵다.
뭐 되는데.
뒤에 보리밥 있다.
보리밥이 있네. 한번 먹어보고 싶다.
근데 나는 지금 밥이 땡기갖고 나는 보리밥 물란다.
밥이 땡기는데? 사람이.
니 뭐 물래?
나도 보리밥. 계세요.
계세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보리밥만 한다고 해가 저 왔는데, 일단 오늘 구성을 보니까 이게 6,000원인데 어느 뭐 집에 갔을 때 공기밥 하나보다 더 많아요.
고봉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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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봉밥.
하나 반 이상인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이거 진짜 공기밥 밥 반이네. 공기밥 밥 반.
그냥 저는 무생채 좀 넣고 넣어주고요, 넣어주고요, 넣어주고요.
무생채 좀 넣고. 아, 된장으로 비비게.
네, 예.
고추장 아니고. 남자 고추장이지.
호호.
아, 진짜 맛있겠네.
할게요.
와,
제철에 음식들이 합쳐지니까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먹어봐야 알아. 먹어봐야 알아. 먹어봐야 알아.
내가 볼 때 이거는 진짜 시청자들이 다 아는 맛인데, 아는 맛이 진짜 위험한 거 알지? 이게 진짜, 아. 와, 이 곰피가 이렇게 산뜻한 맛을 내나? 무슨 나물이 이렇게 산뜻한 맛을 내노? 추운 겨울을 이겨내고 이렇게 딱 핀 그런 봄 나물들 있잖아.
봄이다. 봄이야.
그런 거를 많이 먹어줘야 우리 이제 몸에 면역력도 생기고. 보릿고개라고 안 하니? 모르나?
모르는데 그게? 세대 차이.
아야 울지 마라 배 꺼진, 이거 몰라?
누구 노래요?
그 노래를 알아야 이 보리밥의 참맛을 아는 긴데.
자, 여기서 스틸 한번 딱 잡아주이소.
완료? 클리어.
있고.
이거 먹어요.
갑자기? 이거 어딘데?
이거 어디고?
이거 왕족발이야. 난 이렇게 음식 시켜놓고 기다릴 때가 좋더라.
안 그래도 고소한데 참 이 깨까지 더 고소하겠노.